길 아닌 곳 없다. 김금용. 초원으로 나가니 길인 곳 없고 길 아닌 곳 없어. 말 두어 마리 앞으로 달려나가고 들꽃의 머리박은 양떼 지나가고 마요조 실은 트럭이 지나가도 막 태어난 키 작은 들풀들. 밟혔던 몸 일으켜 푸른 휘장을 온 천지에 두르니 누가 오고 누가 떠나갔는지 알 수가 없다. 내가 타고 온 검은 말도 동서남북 방향 묻지 않고 직진한다. 내가 못 봤던 것인가? 내 안에 가둔 채 안 보인다 했던 것인가? 마음 가는 대로 발 딛는 대로 길은 사방으로 뻗쳐 있는 걸. 빨강 신호등이 필요 없다.